네, 안녕하십니까. 1월 22일 반도체 뉴스입니다. 대만 TSMC의 장밋빛 전망 발표에 이제 미국과 아시아 등 이제 세계 주식시장의 반도체 업계 이제 시가총액이 하루 만에 220조 원 가량 불어났습니다. 그래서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TSMC가 올해 매출이 20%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발표하면서 반도체 산업이 회복될 거다, 이런 기대 심리에 의해서 관련주들이 향상되는데 급등하고 이제 향상됐는데, 이제 이 뉴욕 시장에서 실적 발표 후 10% 가까이 이제 오르고 한 달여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. 그래서 나스닥 100 지수는 이에 힘입어서 사상 최고치로 마무리했고, 이제 뭐 유럽에서는 이제 반도체 장비 업체인 이제 ASML 홀딩 주가도 4%가량 상승을 하고, 이제 그 외에도 엔비디아, 인텔 등 미국 증시도 크게 오르면서 반도체 업종 지수가 12월 11일 이후로 가장 크게 상승했습니다. 또한 삼성과 하이닉스 역시 올랐고, 그리고 도쿄일렉트론, 테리나 이제 어드반테스트도 이제 주가가 5% 이상 오르고 반도체 전체적인 이제 주가가 올랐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주식시장에 좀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TSMC는 이제 AI 개발 붐에 힘입어서 일본과 미국 애리조나, 독일의 이제 공장 건설 계획을 추진한다고 밝혔는데, 다 많은 돈도 투자되지만 그만큼 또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예측이 되기 때문에 이제 TSMC는 굉장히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요. 이런 이제 자신감을 있어서 뭐 20% 이상 성장할 것이다, 이런 이야기도 했고, 이제 다른 기업들도 그 이제 의견에 동의를 해서 이런 이제 시총이 늘어나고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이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뉴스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